오늘은 시청자가 추천해준 컨텐츠인 수원삼성 개인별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첫 번째로 분석해볼 선수는 장호익입니다. 장호익이 데뷔했을 당시 2016년 수원삼성의 측면이 부상과 폼이 많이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것이 장호익에게는 기회가 되어 데뷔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수원삼성이 양쪽 측면이 다 불안해서 장호익이 양쪽 측면을 번갈아 가면서 나오면서 좋은 활약은 아니지만 활동량과 투지로 괜찮은 활약을 했다. 하지만 문제점은 투지 활동량이 많은 것 빼고는 특별한 장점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2018년 후반기부터 이유는 모르겠지만 유일한 장점인 투지를 잃어버렸고 본인도 무언가를 느꼈는지 상무로 입대합니다. 2020년에는 ACL에서 실축하며 아쉬운 모습을 보였지만 2021 시즌에는 달랐습니다. 박건하 감독이 들어오면서 풀백으로 활용하던 장호익을 3백에 오른쪽 센터백 스토퍼로 나오면서 좋은 활약을 보여줬다. 장호익 특유의 커팅 능력과 투지와 좋은 활동량으로 좋은 활약을 펼쳤다. 팬들이 단점이라고 말하는 키는 점프력으로 커버했다. 장호익은 2021 시즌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2022 시즌에는 감독이 이병근으로 바뀌면서 3백에서 풀백으로 바뀌었습니다. 오랜만에 오른쪽 풀백으로 나왔는데 3백에서의 만큼의 폼이 아니었고 2023 시즌에는 김태환이 초반부터 부진하면서 장호익이 나와 준수한 활약을 했지만 시즌 중간에 어깨 수술을 받아 시즌 아웃이 되었다.